하나, 둘, 셋. 자, 전국의 유소년 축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박도도 다이어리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도도 다이어리의 박도도.
세진 아빠입니다.
자, 본론에 앞서서 자, 드디어 박도도 다이어리 채널이 구독자 이백 명을 달성했습니다. 박수! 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삼백 명, 오백 명, 그리고 천 명까지 가는 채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에 이제 들어가서 자, 세진 아빠, 이번 대회, 아, 지난 대회 때 우리가 우승을 했어요.
네, 삼 연승에 또 최대 득점, 그리고 무실점으로 우승을 했죠.
아, 자, 정말 상상치도 못했는데 그 상상이 현실로 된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대회 원주의 왕자를 가르는 그런 대회지 않습니까?
네, 원주의 또 자존심이 걸린 문제죠.
자, 우리 선수들 지금 날이 갑자기 좀 추워져서 컨디션들이 좀 떨어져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과연 이번 대회에서 또 어떤 성적을 거두는지 여러분들 저희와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박도도 다이어리!
다이어리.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드디어 결전의 장소에 저희는 섰습니다. 자, 원주의 왕자를 가르는 대회 일 차전 원주 에스엠씨 대 리더스FC, 리더스FC 대 원주 에스엠씨의 경기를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전후반 십 분씩 육 대 육으로 진행되겠고요. 자, 우리 선수들 자, 잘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쵸?
네, 잘해줄 필요가 있고요. 이번 경기를 꼭 잡아야 다음 경기도 잘 이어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저희, 저희 선수들이 여태까지 십오 분 단게임 대회만 많이 나가고 또 오랜만에 또 전후반 경기를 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과 또 전술을 또 한번 중요하게 또 볼 필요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에스엠씨 스타팅 멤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수범, 그리고 키퍼 장갑을 낀 박준서, 자, 그리고 이지성, 양준서, 이서연, 정선율이 아, 스타팅 멤버로 나왔네요.
네.
자, 벤치에는 박세진과 자, 승준이가 어, 지키면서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진이.
자, 에스엠씨는 왼쪽 화면에서 보이시는 왼쪽 진영, 어, 리더스 에프씨는 오른쪽 진영에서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떨리는 순간입니다. 자, 리더스 에프씨의 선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리더스 에프씨, 어, 시작하자마자 찾는데 박준서 <laughs> 안정되게 우선은 saving 해냈습니다.
오!
자, 준서, 어, 사인을 주고받는데요.
아, 골킥 좋아요.
아, 킥 좋아요. 어, 장수범! 이겨지나요? 장수범! 골입니다! 장수범! 와, 박준서 이렇게 되면 어시스트인가요? 야, 박준서가 또 어시스트를 하면서 장수범 one shot one kill! 아주 좋아요. 아, 이렇게 되면 또 경기 시작부터 슬슬 풀리죠.
기선 제압을 좀 제대로 했네요.
아, 자, 다시 리더스 심길전에서 자, 볼 돌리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사십이 번 리더스 사십이 번.
어우.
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잘 치면서 하는데요.
어.
이서연!
어, 선생님 잘 빼줬어요.
자, 경합 중입니다. 자, 뺏어냈어요. 하지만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자, 이, 야, 이지성!
어.
아, 좋아요. 장수범 빨리 빠르게 빠르게 백업 해줘야 돼요. 도와줘야 돼요, 수비 작업. 자, 리더스.
잘 벗겨냈어요.
자, 볼을 돌리면서 다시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요. 자, 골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 어, 다시 살렸어요.
아, 아웃이에요.
살렸어요. 자, 정선율. 다 공만 보지 말고 우리 선수들이 어디 있는지 또 위치도 확인해 줘야 돼요. 자, 골 나갔습니다. 자, 지성의 드리, 어, 스로인으로 시작했는데, 자, 이서연 잘 잡았고요. 장수범 봐야죠. 반대편 장수범 봐야죠. 장수범 봐야죠. 아, 이, 이서연 요리조리 잘 치고 가는데 뺏겼어요. 제가 분명히 패스 타이밍이 빨라야 된다고 경기 시작 전에 분명히 한 번 더 얘기해 줬거든요. 자, 서현이가 많은 또 어시스트를 해줘야 경기가 또 쉽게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네, 패스 좀 많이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자, 리더스 에프씨의 스로인입니다. 자, 줄 곳을 찾는 리더스 에프씨. 자, 돌렸지만 양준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잘 커트해냈고요. 자, 다시 원주 에스엠씨의 스로인으로 공격 이어지겠습니다. 자, 와, 오늘은 지성이가 조금 공격 쪽보다는 약간, 어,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온 것 같아요.
미드 쪽에.
어, 넘어지는데요.
아우.
자, 파울 아닙니다. 자, 선율이, 어, 저렇게 서로 미루면 안 돼요. 위험 지역에서는 빠르게 처리해줄 필요 있어요.
어, 조심해야 돼요. 어.
자, 박준서. 자, 안정되게 사인했습니다.
안전하게 잡아냈어요.
아, 저 손, 손, 손동자 나가라 이거죠. 어, 멀리 잘 차줬어요.
어.
또 같은 루트로 가나요? 자, 키 넘기는데요. 자, 리더스 에프씨. 자, 안정되게 saving 잘 해냈습니다. 어, 맞대응 하는데요.
어.
자, 리더스 에프씨 정선율. 자, 자, 골라인 안전하게 우선 아웃 시켰습니다.
네, 준서가 첫 공격 포인트죠.
네. 자, 양준서 반대 빠르게 전환해줘야죠. 자, 장수범 받고요. 자, 패스.
서현, 지성이 봐야죠.
자, 이지성 안으로 뛰어 들어가는데요. 자, 장수범 우선 사이드라인 따라서 깊숙이 들어갑니다. 반대 이어질까요? 아우!
좀만 더 빨리 줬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아, 지성이 발톱이라도 조금 더 길러서 조금 닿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아, 자, 이지성 저 경기 전에 좀 감기 증상으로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했거든요. 자, 지성이가 활약해줘야 되는데요. 아, 장수범 다시 볼 잡아냈습니다. 자, 빠르게 연결해줬고요. 저, 저 이게 뭐죠? 심판 불지 않으면 끝까지 경기해줘야 돼요. 경기 끝까지 해야죠. 저 무슨 상황인가요? 심판이 빠르게 경기를 좀 정리를 해줘야 돼요.
자, 리더스 에프씨 볼로 다 길게 넘겨줬습니다.
오, 킥 좋아요.
자, 하지만 아무도 없죠. 자, 야, 박준서 안전되게 잘 잡아냈고요. 자, 나가라고 자, 사인 보내주면서 이번에도 높게 차줬고요. 자, 이서연 잘 잡아내야죠. 잘 잡아내야 돼요. 자, 서연이. 자, 골라인 나가면서 사이드라인 나가면서 자, 빠르게 연결해줬습니다. 자, 이서연, 이서연. 자, 발재간 부리죠. 그렇죠. 깊숙이 치고 가는데 cutback을 cutback을 해줘야죠. 뒤로 장수범. 아, 볼을 기다리면 안 돼요. 자, 역습 시도하는 리더스 에프씨.
아, 네, 패스 미스.
아, 패스 미스입니다. 반대편에 받아주는 선수가 없었어요. 자, 지금 경기 시간 한 오 분 정도 흘렀거든요. 자, 일 대 영으로 원주 에스엠씨가 자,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장수범 코너킥입니다. 자, 과연 준비된 세트피스가 있을까요?
안으로 한 번 더 들어가줘야 돼요.
자, 차줬고요. 걸렸는데, 아, 다시 나가면서 다시 한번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자,
아웃인가요?
아, 좀 심판 운영이 조금 미숙한 것 같아요. 자, 다시 코너킥 선언하는 주심입니다. 자, 장수범. 자, 코너킥 준비하고 있고요. 자, 넘겨줬는데요. 맞았어요. 이서연 슛! 그 냈다 갖다 대야 되는데, 아, 나갔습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 돼요. 자, 빠르게 사이드라인 치면서 나가는데 나갔습니다.
좋아요. 잘 막았어요.
아, 리더스가 확실히 스피드가 좋네요. 역습 상황에서는 빠르게 또 방향, 저 공격 전환을 하면서 이런 부분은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라인 나갔습니다. 자, 이지성 받아줬고요. 수범이 움직여주고, 자, 정선율 빠르게 해줬는데요. 어, 심판 불지 않았어요. 아, 좀 뭔가 조금 휘슬 타이밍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리더스 에프씨의 프리킥이 되겠습니다. 자, 선수들 잡아줘야 돼, 선수들. 자, 차줬습니다. 아, 끊어내야죠.
어,
선수들 둘이 겹쳐 있는데요. 자, 장수범. 자, 잘 치고 들어갑니다. 자, 볼 세워놨고요. 반대 연결해줬는데, 자, 리더스 에프씨 잘 끊어냈습니다. 자, 안전하게 끊어내는 리더스 에프씨입니다.
역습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자, 이지성 길게 스로인을 지금 벤치에서 주문하고 있거든요. 슛 하는데요.
어이구.
아, 다른 때와 다르게 좀, 아, 이지성 선수 확실히 지금 컨디션이 좋지 않은 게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저 정도에서 또 지성이는 한 방 그냥 해내지 않습니까?
네.
아, 자, 지금 경기는 일 대 영 이후로 잠시 소강 상태인데요.
네, 추가골이 또 한 번 나왔.
자, 장수범 잘 돌았어요. 슛!
어!
장수범! 멀티골입니다. 장수범! 와, 장수범 오늘 뭐 각성했어요. 와. 자, 세레머니 슛! 자, 세레머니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장수범. 자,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와, 이거 저희가 또 쉽지 않은 경기를 예상했는데 의외의 또 스코어가 나오면서 또 분위기가 또 급반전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아직 후반전이 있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자, 전후반전 있다는 거 잊지 말아야죠, 선수들도.
네.
자, 박준서 잘 차줬습니다. 하지만 끊겼고요.
어, 조심해야 돼요.
자, 리더스 에프씨 이지성 빠르게. 자, 서현이 한번 쳐주나요? 자, 라인 따라가면서 반대 넘겨줘야 될 텐데요. 넘겼지만 아, 볼 살려냈습니다. 자, 리더스 에프씨 다시 공격 전개합니다. 자, 정선율 한 발 빠르게 앞서서 잘 커트해냈고요. 양준서 장수범에게 나이스 패스. 하지만 장수범 끊겼고요. 자, 몸싸움 여기서 이겨줘야 돼요. 자, 양준서 다시 한번 볼 배급해주고요.
좋아요. 지성이 봐야 돼요.
이서연 넘겨줘야 돼요. 슛 때렸는데 아쉽게 골문 빗나갔습니다.
아.
자, 그래도 이서연 나이스 슈팅이었어요. 저런 슈팅이 또 많이 나와줘야 또 리더스 에프씨에서 또 수비하는데 많은 또 부담감을 느끼겠죠. 자, 리더스 에프씨. 자, 골킥입니다. 잘 찾았는데요. 이서연 끊어, 이지성 잘 못 끊어냈고요. 자, 정선율 반대로 돌려줘야죠.
네, 양준서한테 줘도 됐어요.
자, 정선율 잘 치고 나갑니다. 이서연에게 연결해줬고요. 자, 이서연. 자, 요리조리 흔들면서 한 번 더 치고 가는데. 아, 오늘 이서연 선수도 몸놀림. 아, 좋아요.
네, 컨디션 아주 좋아 보여요.
자, 너 날다람쥐 또 이서연이지 않습니까? 자, 돌 때는 그냥 팽이처럼 막 돌아요. 자, 장수범 했는데요.
어, 좋아요. 아! <laughs>
아, 아쉽습니다. 자, 그래도 연결되는 것까진 좋았어요.
아.
마무리가 좀 아쉬웠죠.
예.
자, 양준서.
어, 양준서 걷어내야 돼요.
자, 아우. 자, 볼을 끝까지 보면서 자, 우리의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지성 잘 던져줬고요. 자, 정선율 빠르게 처리해줘야 돼요. 자, 이서연에게 연결됐고요.
네, 수범이 봐야 돼요.
자, 반대 넘겨줘야 돼. 반대.
아.
아, 서로 미루다가 사인이 맞지 않았어요. 자, 볼은 멀리 있는 사람보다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먼저 접근해줘서 어, 볼을 간수를 해주는 게 좋겠죠. 자, 리더스 에프씨. 아, 공격이 지금 아, 잘 안 되고 있어요.
잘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선수들도 많이 답답할 거예요.
어, 이거.
자, 몸싸움. 자, 심판 휘슬 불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 줬어요.
자, 이지성 장수범에게 자, 패스해줬고요.
지성이 봐야죠.
슛!
아.
때렸는데 아쉽게 비껴나갔습니다. 자, 장수범 오늘 발 감각이 아주 좋아요. 그냥 때리면은 거의 골대까지 가거든요. 자, 슈팅 많이 해서 많은 골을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더스FC 골키퍼, 자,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자, 차줬고요. 자, 연결되나요? 자, 아, 아쉽게 사이드라인 나가면서 원주 에스엠씨 던지기가 되겠습니다. 자, 양준서, 자, 스로인 잘 해줬고요. 장수범 받았습니다. 자, 방향 전환 해줘야겠죠.
어우, 잘 꺾었어요.
자, 한 번 접었고 두 번은 안 돼요.
어,
빠르게 연결을 반대로 열어줬어야죠. 저렇게 되니까 바로 또 역습 찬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쵸.
자, 다시 잘 끊어내면서 공격 전개하는데 리더스.
그쵸.
자, 잡았고요. 정선율 한 발 빠르게 커트해내면서 자, 패스 연결해줬습니다.
아,
장수범. 자, 한 번 접었어요. 어!
아, 반칙.
다리 걸려 넘어졌는데요. 자, 장수범. 아, 오늘 뭐 되는 날이에요.
<laughs>
자, 이서연 프리킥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직접 슈팅도 가능한 거리거든요. 차줬는데요. 해줬, 아, 리더스FC 골키퍼 안정되게 잘 선방해냈습니다. 자, 골킥 잘 차줬고요.
아, 전반 끝났어요.
이렇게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일 차전 원주 에스엠씨 대 리더스FC, 리더스FC 대 원주 에스엠씨. 원주 에스엠씨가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남아있죠?
네, 후반전 남아있고요. 이 기세를 이어가서 추가골이 더 터졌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후반전도 좋은 모습 기대하면서 여기는 우산 구장입니다. 네, 전반전 에스엠씨가 이 대 영으로 예상에 많은 골을 터뜨리면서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빠르게 이서연 침투하고 있죠.
오,
자, 지성이 던져주고요. 서현이 잘 받았습니다. 자, 또 움직여줘야죠. 저렇게 돌면은 자꾸 수비가 많은 쪽으로 돌아가니까 뒤로 주고 서현이가 다시 들어가는 움직임을 가져가줘야 돼요. 자, 이서연.
공을 받으러 좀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 오른쪽에서 계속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반. 지금 선수 교체나 그런 건 없죠.
네.
전반전 똑같이 지금 선수들 나와 있습니다. 자, 이서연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자, 지성이 뒤에서 잘 끊어내야 돼요. 자, 장수범 걸렸는데요.
어,
자, 지금 혼전입니다.
어,
자, 저렇게 이지성 뒤에서, 자, 저런 슈팅도, 이선 슈팅도 많이 나와줘야 돼요.
그렇죠.
어, 중거리 슛을 또 때려줘야 돼요. 자, 리더스FC 골키퍼 골킥입니다. 자, 찼는데, 아, 리더스FC. 자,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지성이 빠르게 던져줬고요. 수범이 골 경합.
어,
자, 이지성 또 한 발 빠르게 앞서면서 이서연에게 패스 연결했지만 리더스 에프씨 몸을 맞고 나갔습니다. 자, 빠르게 던져줬고요. 서현이, 서현이, 수범이 사이드로 들어가줘야죠.
어,
아, 넘어졌는데요. 심판 불지 않습니다. 자, 이서연 또 재빠르기로 해서 어느샌가 또 저렇게 공을 뺏어냈어요.
역습이에요. 어, 빨라요, 빨라요.
빠릅니다.
어, 어, 반칙이에요.
어, 뒤에서 다리를 살짝 걸어보는데요. 자, 아, 서현이를 막을 방법은 반칙밖에 없는 건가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리더스 에프씨 우선 급하게 파울로 끊어내면서 자, 프리킥을 내줬습니다.
아,
지성이 자, 직접 슈팅을 노릴 것인지 또 골문 앞에 저기 지금 장수범이랑 이서연 또 있거든요.
어, 지성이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슛 때렸는데요.
어, 좋아요. 아, 아,
아, 아쉽습니다. 자, 임팩트는 좋았는데 몸에 너무 힘이 들어갔어요.
방향이, 예. <laughs>
세게 차려다 보니까 방향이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잘 찼습니다.
큰 거 한 방은 노린 것 같아요.
자, 리더스 에프씨 골킥이 되겠습니다. 자, 줄 곳을 보는데 지금 아, 마땅치 않아요. 자, 차줬고요. 이지성 끊어내고 때려야죠.
아, 좋아요. 아, 컨트롤이 잘 안 됐어요.
아, 아쉽습니다. 자, 정선율 여유 있게 자, 끊어냈는데요. 빠르게 뛰어줘야 돼요.
어,
자, 어깨 먼저 넣어주면서 잘 뛰어가줬고요. <laughs> 정선율. 자, 리더스 프리킥, 아, 저 던지기 되겠습니다. 어, 좋아요.
오,
아, 선율이 슬슬 좀 체력적으로 조금 살살 이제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선방이에요.
때렸는데, 어, 박준서! 어, 기습 슈팅 잘 막아냈습니다.
오,
박준서. 어, 빛준서.
오, 좋아요.
자, 어, 장수범! 또 단독 잡습니다.
기회야, 때려야 돼.
왼발슛 때려야 돼요. 아, 저기서 잡으면 안 되죠.
아,
바로 때렸어야죠. 아, 아쉬운 장면입니다. 자, 이서연. 자, 리더스 에프씨. 저 사십칠 번. 저 발재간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오, 예.
자, 박준서 잘 잡아냈습니다.
자꾸 예쁘게 축구하려고 하면 안 돼요.
자, 키를 넘겨서 넘어가는데요. 자, 이서연. 아, 볼 병원 살려내야죠. 자, 좋았어요. 볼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 좋아요.
이서연 하나 제꼈고요. 장수범 같이, 같이 압박해줘야죠. 장수범 같이 압박해줘야죠.
아이고야.
이지성 끊어냈어요.
어, 잘 끊었어요.
자, 반대 있거든요. 장수범!
아!
아, 가제트 만능다리처럼 쭉 한번 늘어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리더스 연결됐고요. 자, 리더스 선수 교체합니다. 자, 이지성 해주고요. 아, 드리블이 길면 안 돼요.
오!
자, 이서연 연결됐습니다. 선수들이 자꾸 한 방향으로만 뛰려 그래요.
야!
자, 도와줘야죠. 협공 수비해야죠. 그렇죠.
야!
장수범 한번 흔들어주고 반대 봐야죠.
서현이 봐야죠! 아!
아, 패스는 좋았는데 조금 타이밍이 늦었습니다. 자, 어디 볼이죠? 자, 원주 에스엠씨 던지기입니다. 자, 골대 쪽으로 바짝 붙이라는 감독님 또 오다가 있었고요. 자, 리더스 에프씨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자, 빨리 내려가서 또 수비 도와줘야 돼요. 자, 볼 넘어왔고요. 양준서 헤딩으로.
어!
자, 밀리면 안 돼요. 쉽게 쉽게 발 내밀지 말고 지공해줘야 돼요. 정선율 잡아냈고요. 자, 양준서에게 패스. 자, 한번 열어줬고요. 반대로 다시. 야, 빌드업도 슬슬 나옵니다.
좋아요.
에스엠씨 빌드업 나와요. 다시 뒤로 줘야죠.
아, 아웃이에요.
아, 아쉽습니다.
지금 보면 지성이가 컨디션이 안 좋은데 몸을 막 날리고 있어요.
자, 투혼이죠.
네.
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자, 경기 시간 오 분 흘렀습니다. 이제 남은 경기 시간 한 오 분여 놔두고 있거든요. 자,
좀
추가골도 추가골이지만 승리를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장수범에게 연결됐고요.
네, 서현이 자리 비었어요.
반대 열어줘야죠. 반대 열어줘야죠.
자리 비었어요, 서현이.
아, 패스 타이밍이 늦어요. 자, 리더스 에프씨 끊어냈습니다. 하지만 한 발 앞서서 잘 끊어내는 이지성, 이서연 빠르게 뛰어주고요. 반대 봐줬으면 좋겠는데요.
어, 잡고 있어요.
자, 한 명 열렸고요. 아, 리더스 에프씨 수비 좋습니다. 자, 이지성, 이지성. 자, 요리조리 잘 피해가면서 했는데, 아, 확실히 지성이가 지금 컨디션이 안 좋은 게 느껴지네요.
아,
원래 저기서 딱 하다가 슈팅 딱 나오지 않습니까?
네.
원래는. 아, 자, 지성이가 좀 살아나야 될 텐데요. 자, 리더스 에프씨. 자, 골킥입니다. 자, 전방 압박. 자, 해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패스 길목을 끊어줄 딱 봐줘야 되는데요. 아, 리더스 에프씨 나갔습니다. 자, 지성이 차분히 우리 편 발 잘 보면서 자, 장수범에게 연결했는데 아, 아웃입니다.
아, 아웃이에요.
자, 리더스 에프씨. 자, 리더스 에프씨 볼 잡는데 어, 뛰어가는 선수가 없어요. 자, 이서연.
좋아요.
또 우당탕탕 어떻게 치고는 들어가는데 패스를 해야 돼요.
아,
자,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어, 역습이에요. 아,
자, 아쉽게 득점 찬스가 날아갑니다. 리더스 에프씨.
자, 우리 선수들 이기고 있어요. 차분하게 패스를 돌리면서 좀 만들어갈 필요가 있어요. 이제는 여유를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지성 연결해줬고요. 자, 정선율 급하게 패스할 필요 없어요. 급하게 패스할 필요 없어요. 선수가 달라들지도 않는데 미리 패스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지성이, 자, 장수범 공격에서 어느새 내려와서 수비 가담해주면서 빠르게 치고 나가는데요. 자, 반대 봐야죠.
지성이 봐야죠.
반대 봐야죠.
아, 너무 늦었어요. 오!
연결해줬는데 이지성 잡았고요. 슛!
찬스예요. 오, 이지성!
이지성! 후반 칠 분 이지성! 아, 찰칵 세레머니 good입니다. 자, 이게 아마 이지성의 다시 컨디션이 살아나는 세, 어, 불발탄이 될까요? 자, 경기 앞서 나가는 에스엠씨 삼 대 영입니다.
자, 이제.
자, 경기 시간 삼 분여 남았고요. 자, 이지성 딱 줄 곳. 그러니까 천천히 해야 돼. 그쵸?
네.
패스로, 패스로 가면서. 아, 드리블이 길어요. 자, 도와주는 선수가 있어야 될 텐데요. 자, 같이. 자, 서현이 좋습니다. 쭉 치고 가면서 지성이 뛰어야죠. 지성이 좀 더 뛰어주면서 백업 도와줘야죠. 자, 에스엠씨 볼입니다. 저렇게 많이 뛰어주니까 결국에는 다시 볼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서현이. 아, 자, 어, 승준이 언제 들어왔죠?
어. <laughs>
자, 승준이 수비. 자, 저렇게 되면 또 수비 전술이 또 백 퍼센트 완성이 되지 않습니까?
네.
자, 양준서.
어, 야, 양준서, 와.
자, 어, 저게 이제 금요일 날 훈련한 거거든요. 금요일 날 이제 저희 연습 때 저런 부분을 또 연습을 많이 했어요. 자, 연습의 결과가 저렇게 나오죠. 아, 좋습니다.
와.
아, 차줬는데 모두를 외면하면서 볼 나갔습니다. 자, 리더스 던지기죠. 자, 공격 빠르게 전개하는 리더스 에프씨입니다. 어, 승준이 슛!
오!
골이야!
승준 골이에요!
하승준! 하승준! 야, 이거 와!
야!
홍명보스러웠어요.
야!
홍명보! 홍명보 중거리 슛!
<laughs>
와! 오, unbelievable!
오!
아니죠. 수비 자원인데 저렇게 기습 중거리 슛을 때린 거는 홍명보죠, 홍명보.
야!
와!
오!
내가 왜 벤치냐?
어.
나도 이렇게 골 넣을 수 있는데.
나도 공격할 수 있어!
어? 바로 그냥 보여주는 하승준의 멋있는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경기 사 대 영이죠.
네.
자, 슛 때리는데요. 자, 아쉽게 빗나가는 리더스 에프씨 슈팅이었습니다.
거의 승리를 확정짓는 골이었어요.
자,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하승준 빠르게 자 연결해줬는데요. 박세진, 박세진 빠르게 뛰어줘야죠. 붙어줘야죠.
붙어야 돼요, 박세진.
자, 이지성, 아, 저렇게 쉽게 먹어주면 안 되는데요. 자, 리더스 에프씨 하지만 양준서 잘 끊어냈고요. 다시 리더스 에프씨 공격 전개하지만 양준서가 잘 끊어내면서 에스엠씨 던지기가 되겠습니다. 자, 승준이 줄곳 찾아보고 있고요. 이지성에게 연결. 경기 끝났습니다. 원주 에스엠씨 대 리더스 에프씨, 리더스 에프씨 대 원주 에프씨. 원주 에스엠씨가 사 대 영의 대승을 거두면서 일 차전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아, 세진 아빠. 어, 예상에 또 많은 골이 터졌어요. 지난 대회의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어요.
네.
자, 마지막 말씀 한번 해주시죠.
어, 지금 이 기세라면은 그 다음 경기도 기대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이 차전 긴장이 이제 설레임으로 바뀌고 있어요. 아, 빨리 이 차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렇게 에스엠씨의 승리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지, 제이 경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산구장입니다.